성 암브로시우스는 그 이탈리아, 현재 이탈리아 어, 그 밀라노라는 지역이 있죠. 어, 그 밀라노의 주교였어요. 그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어, 선언한 테오도시우스 그 황제의 임종을 지켜보고 또 장례를 집례했던, 그리고 그 황제를 자신의 무릎 앞에 꿀렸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 이 암브로시우스가 대단한 인물이에요. 그 암브로시우스는 사실 처음에 사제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고요. 어, 이 사람의 출생지는 독일이에요. 독일 중서부에 있는 트리어라는 그 지방에 거기서 이제 태어났는데, 거기서 자라면서 법학, 수사학, 문학 아, 이런 걸 좀 공부를 했고요. 어, 주교가 되기 전에는 이탈리아 북서 쪽에 있는 그런 리구리아라는 해안가가 있어요. 그 리구리아라는 지역의 총독이었습니다. 관리였던 거예요. 로마 제국의 관리였던 건데, 그러다가 이 사람이 그 이 당시에 이제 아리우스 뭐 그 다음에 아타나시우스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이제 그 이단 시비 걸리고 뭐 이렇게 뭐 사도신경 뭐 이렇게 그 싸움한 게 있었거든요. 아, 거기 싸움 막 하는데 그 아리우스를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예, 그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들을 이단으로 정죄를 하게 돼요. 네, 정죄를 하면서 그 사람들이 막 소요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막 이쪽 파 이쪽 파 하니까 막 소요가 일어나니까 그걸 진정시키기 위해서 그 이탈리아 밀라노에 왔었어요. 그러니까 총독이니까 와가지고 이제 진정시키려고 왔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이 암브로시우스를 그냥 주교로 추대해버린 거예요. 아무런 이유도 없이. 예, 아무런 이유도 없이 주교로 추도한 거예요. 그냥 이제 사람들을 막 추도하니까 예, 이 암브로시우스가 당황한 거예요. 나, 나, 나 아니라고. 난 사제 될 생각도 없고, <laughs> 어, 나 그렇게 하고 싶, 하고 싶지 않다고. 난 총독이니까 총독의 일을 하겠다고 막 거절했는데, 시민들이, 그 밀라노 시민들이 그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이 암브로시우스를 잡아요. 잡아가지고 그냥 앉혀버려요. 주교 자리에다. <laughs> 그런 아주 황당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이게 무슨 일인가. 아, 그러다가 야, 이게 또 하늘의 뜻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어, 이제 총독직을 사임을 하고 일주일 만에 주교가 됩니다. <laughs> 초고속이에요. 초고속. 옛날에는 중세시대 때는 어, 뭐 지금도 그런 것도 있는데 옛날 중세시대 더 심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메가매직을 하거든요. 성직자도 어, 메가매직을 많이 하는데, 예, 이제 그 메가매직 한 성직자를 제외하고 초고속으로 주교 자리에 올라온 사람이 이 사람 하나예요. 아, 전무후무합니다. 이 사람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일주 동안 교리문답을 교육을 하고 세례를 받고 그 다음날 사제 안수받고 그 다음날 <laughs> 주교 임명받고 완전히 초고속으로 주교가 돼버려요. 그 이제 주교가 돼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 다 그냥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청빈의 생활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고, 또 연애도 즐기지 않고, 주중에는 그 월화수목 금, 토까지는 금식을 해요. 저녁 때는. 그리고 주일날에만 식사를 하고, 어, 이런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교회의 많은 예산을 이제 구제에 힘쓰고, 어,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많이 받고, 그리고 권력자와 불의에 대해서 굉장히 단호한 처신을 했던, 그러니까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어, 그 역사에 이름이 남겨진 사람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아까 이제 테오도시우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황제. 그 얘기예요. 예, 이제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아, 이제 군대를, 예, 이 사람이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을 에, 대량 학살을 해요. 그 학살을 하는데 대략 그 인원이 천오백 명 된, 된다고 합니다. 그 역사적으로 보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서 이제 테, 예, 학살을 했는데 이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밀라노까지 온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 암브로시우스가 그 이제 테소, 테, 테오도시우 황제한테 가요. 가서 막 꾸짖습니다. 근데 와요. 이제 이제 부활절이나 뭐 이제 그다음에 성탄절 뭐 이런 절기가 있잖아요. 어, 지금처럼 그런 절기에 오면은 그 로마라는 그 지역에 다 오거든요. 황제도 오고 뭐 신하도 오고 다 오는데, 이 테오도시 황, 이 황제도 그렇게 왔어요. 왔는데 부활절에 왔는데, 에, 암브로시우스가 영접을 안 해요. 아, 영접을 안 하고 쫓아냅니다. 아, 그러니까 이 황제가 막 머리 끝까지 화가 났죠. 어, 화가 났어도 그냥 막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쫓아내요. 어, 그러다가 어, 나중에 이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성탄절 얼마 남지 않아서 어, 다시 옵니다. 다시 와서 또 들어오라니까 막아요. 그 유명한 그 그림이 있어요. 어, 그 그림이 있는데 제가 이거 올리지 못했는데, 예. 그래서 이제 와서 또 쫓아내니까 테오도시 황제가 그 얘기를 해요. 아니, 다윗 왕도, 다윗 왕도 잘못을 했는데, 어? 내가 좀 잘못한 거, 어? 그게 무슨 문제냐 <laughs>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암브로시우스가 뭐라냐면은 다윗이 잘못했지만 회개를 했다. 맞죠? 어, 그 황제여 당신도 회개하시라. 어, 그래서 그 말에 뻑 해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답니다. 어, 무릎을 꿇고 그 주교 앞에서 그냥 이렇게 입맞춤을 했대요. 어, 그 유명한 그런 일화예요, 그게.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 그만큼 이제 이 암브로시우스가 어, 강직한 사람이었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아무리 국가의 최고 권력자라도 잘못한 것이 있으면 예, 무릎을 꿇히고 바른 말을 서슴지 않고 예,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사람이 성탄 설교를 어떻게 했을까? 좀 궁금하죠. 예, 제가 보면서 좀 많이 놀랐어요. 예, 왜냐면 아, 이 총독의 자리에 있다가 일주일 만에 주교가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laughs> 그래서 어, 요번에 설교가 어, 조금 좀 말이 좀 조심스러운데 좀 떨어져요. 어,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 사람도 이제 법학, 뭐 소수학 뭐 이런 것도 공부했기 때문에 에, 뭐 기본적으로 다 하지만은, 에, 근데 이 암브로시우스가 행한 설교 중에 성탄 설교가 오늘 우리가 본 설교고요. 또 이 본문도 오늘 말씀이에요. 아, 이 암브로시우스가 택한 게. 예, 근데 이 설교를, 암브로시우스 설교를 쭉 읽어보니까 일, 이 장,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쭉 내용이에요. 내용인데 십삼 절, 십사 절만 딱 꼬집어서 기록을 했고, 전반적인 내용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을 쭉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하고, 근데 그 설교의 해석이 뭐냐면 알레고리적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알레고리라는 것은 뭐냐면 비유예요, 비유. 어, 비유적 해석입니다. 어, 이제 알레고리적 해석이라는 것은 이제 이 암브로시우스가 자기의 이제 신학적 사고에 의한 건데, 예, 좀 처음에 어 이게 뭔가 하는데 뒤에 가면 맞아, 그게. <laughs> 그런 게 좀 있어요. 예, 일례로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암브로시우스가 처음에 설교 이렇게 합니다. 주님의 탄생 시에 로마의 인구조사가 행해져, 행해졌습니다. 이거 다 아신 내용이죠? 다 아신 내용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지상의 왕이 실시한 인구조사 때에 주님께서 태어나신 것은 그 사역이 영적인 인구조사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많은 영혼을 자신의 왕국에 등, 등록시킬 것입니다. 유대교의 옛 회당들로 이름을 등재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수많은 이름을 올릴 것입니다.
여러분 듣기에는 뭐 별 무리, 무리 없는 것 같죠? 예. 근데 이제 저한테는 이게 눈에 걸려요, 그게. 이게 뭐냐면 사실 호적을 하는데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예, 좀 덥네요. 안 더우세요? 네, 덥죠? 네, 꺼주세요. 호적하는데 영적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러분 이름을 족보에 올리는데 뭐 영적 의미가 있어요? <laughs> 없잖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암브로시우스는 굳이 그것을 영적인 의미로 쓰고서는 이 복음이라는 관점에 맞춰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아, 요거를 비유적 해석이라고 해요. 음, 비유적 해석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주님의 나라에 많은 영혼을 등록시키기 원한다. 자, 호적을 조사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주님의 나라에 많은 영혼을 등록시키는 거하고 매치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러분 족보에 이름 올리는 거하고 족보에 이름 올리면 아, 나 이제 어? 그 뭐 선조들의 반열에 올라갔어 뭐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예? 족보도 지금 뭐 돈 줘야 족보 올리는, 올리는 거고. <laughs> 그렇죠? 일 년에 뭐 몇십만 원 돈 줘야 예, 이렇게 그 끈으로 쫙 엮은 거, 어? 그 족보가 딱 하나 나오고, 복사본이지만. 예? 그 영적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 사실은 이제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호적 조사를 하는 것과 그것에 영적 의미가 있다는 것은 연관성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브로시우스가 그걸 끼워 맞춘 겁니다. 끼워 맞춘 거예요. 이런 이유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설교를 쭉 읽어보면 이게 뭐야? 처음에 제가 느낀 게 그래요. 이게 뭐야? 하다가 아, 이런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하겠구나. 이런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 암브로시우스는 설교를 통해서 호적조사, 그 다음에 성탄 소식, 그리고 성탄 소식을 들은 목자들의 태도, 또 마리아의 태도, 또 천사들의 태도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요. 그게 이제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인데, 약간 두서없이 말합니다만 전반적으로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요걸 메시지를 얘기해 주기 위해서 암브로시우스라는 이 사람 주교가 뭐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이것을 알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태어나셨다는 그 소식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암브로시우스가 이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의 성탄 소식이 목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목자들은 낮은 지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복음이 단순성을 지향하나 화려함을 지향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목자들의 역할을 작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제일 먼저 목자에게 전해진 거예요. 목자에게. 물론 이제 마태복음에서는 동방 박사들이 먼저 알았죠. 거기에 마태복음에서는 뭐 어떻게 해요? 동방 박사들이 큰 별을 관측하다가, 이게 천자거든요. 어, 별을 관측하다가, 야, 저거 좀 이상한 별이다. 요걸 안 거예요. 그래서 출발한 거잖아요. 그리고 헤롯 대왕이고. 근데 누가복음에서는 목자예요. 여기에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목자라는 의미는 유대 전승에 의하면 정치적 혹은 군사적 지도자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앞서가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해요? 목자다. 그렇죠? 그 목자를 따라가야 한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저를 뭐라고 얘기해요? 어, 목사, 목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이 목자들에게 나, 처음 나타나는 것은, 그리고 천사들에게 그렇게 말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단순한 한 인간의 탄생가 아니라 전 세계를 이끌어갈 구원자, 구주, 메시아, 요걸 나타내기 위해서 그 말을 쓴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단순히 아, 목자가 봤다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성경에서 목자가 봤다, 어 진짜 목자가 봤네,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요. 아, 목자가 봤다는 것은 그 아까 뜻이 목자라는 것이 낮은 지위잖아요. 예수님이 낮은 데서 오셨다는 뜻도 담겨져 있고, 그리고 목자라는 것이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맨 앞에 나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도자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뜻을 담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이렇게 나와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구주라는 말, 그리스도라는 말, 그리고 주라는 말, 이게 함께 나옵니다. 이 모든 단어가 바로 예수님이 전 세계의 사람들을 이끌 진정한 참된 목자이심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세상에서 뭐 이게 진짜 저거 진짜다 막 다 얘기하는데 다 가짜고 누구만 진짜라는 거예요? 아, 믿으시죠? 아, 예수님이 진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진짜 참된 우리의 목자가 되는 거라는 거예요. 네. 둘째, 목자라는 것은 그 당시 사회적 신분이나 경제적 지위로 가장, 가장 낮은 계층의 사람입니다. 이들은 일명 가진 자들로부터 착취를 당하고 그들의 인생을 어디로 어떻게 이끌어갈지 모르는 사람들이랍니다. 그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 급급한 인생이었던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진정한 참된 목자이심을 나타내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독교가 그 처음에 이 민중들로부터 많이 이게 호응을 얻은 게 뭐냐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도 어 육십, 칠십 년대에 해방신학이, 해방신학이라는 게 있었어요. 혹시 들어보신지 모르겠어요. 막 이제 민주화 운동하고 막 군사 독재 뭐 타도하고 뭐 이럴 때 가장 이 저변에 있던 사람들이 막 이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핍박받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목사님들하고 신학자들하고 또 사제들이 막 운동을 펼친 게 해방신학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 기독교에서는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대까지 막 붐이 일어났었어요. 기독교라는 것 자체가. 지금은 완전히 사그라들었죠. 지금은 교회가 욕먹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아, 이게 목사님들 사제들 뭐 우러러보고 어, 그리고 아, 교회 가야 산다. 교회 가야 바뀐다. 이게 다 그게 저변에 있었던 거예요. 또 더군다나 구한말 때에는 기독교가 독립운동도 했잖아요. 독립운동, 병원, 또 교육 뭐 이런 게 많이 했잖아요. 이제 이게 사회 가장 저변에 있던 사람들을 이제 이 복음화 시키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런 존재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셋째, 목자라는 의미는 이스라엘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과 연관됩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그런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 장 십일 절에 보여주고 있듯이 예수님도 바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이분이 매치시키는 거예요. 매치시키는 거예요. 또 다윗이 장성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진정한 목자가 되었듯이 예수님께서도 전 세계를 다스리실 목자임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천사들의 소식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반응이 중요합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첫째로 목자들의 반응입니다. 예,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 이제 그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게 우리 암브로시우스도 그 얘기를 해요. 이, 이 장 우리가 일, 이게 여기 없지만은 혹시 성경 펴셨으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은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라는 말이 나와요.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목자들은 천사들의 말을 듣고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낸 게 아니라 이제, 다시 말해서 즉시 곧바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행동에 옮겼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그러니까 반응이 즉시예요. 즉시. 아, 진짜 이제 아니 이제 내가 점검 좀 해야 돼. 이게 아니라 그냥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예수 믿는 데 있어서는 즉각즉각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예, 뜸들이면 안 돼요. 예, 뜸들이면 안 돼요. 예. 둘째로, 아, 목자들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 누가복음 이 장 십팔 절 말씀이 나와요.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놀랍게 여기되라는 말이 되어 있는데 이 표현은 정말 이 세상을 구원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하는 사실 때문에 놀란 게 아니라 어떻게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놀란 거예요. 어? 여러분도 조금 어, 상식 밖의 일이 벌어지면은 놀래 안 놀래요? 놀래죠. 어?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어떻게 메시아가 올 수 있어? <laughs> 이거예요. 예? 메시아 왔다 해서 와가 아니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목자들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이 목자들의 말을 믿지 않은 거죠. 우리, 우리도 그렇죠. 예수님, 예수 믿으세요. 그럼 천국 갑니다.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laughs> 믿지 않는 거 똑같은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고 할 때 그 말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나에게 유익이 와요. 그게. 셋째로 마리아의 반응이에요. 목자들의 반응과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마리아는 어떻게 반응했냐? 누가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요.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할렐루야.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는 거. 그리고 오늘 암브로시우스도 뭐라 하냐면은 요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우리가 뭘 하든 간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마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새기고 어떻게 하라고 또 생각하라. 아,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예수님이 태어난 그 사건이 지금도 일어나면은 어떻게 사람들이 반응할까? 여러분도 어떻게 반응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그러니까 암브로시우스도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지금 성경에 쭉 읽어보면 그 얘기 나오더라고요. 예? 어떻게 반응할까? <laughs> 목자같이 반응할까? 사람들처럼 반응할까? 마리아처럼 반응할까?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목자들처럼 그리고 마리아처럼, 목자처럼 즉시 반응해야 되는 거고, 마리아처럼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간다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그래야 할 수 있게 주님을 축복합니다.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성탄절은 휴일이 아니에요. 예. 미국에서는 이걸 홀리데이라고 하잖아요. 예. 사실 홀리데이라는 말 자체는 좋아요. 왜냐면 거룩한 날이니까. 예. 근데 그건 우리 미국 사람들은 그걸 그냥 노는 날, 예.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휴일이 아닙니다. 휴일로만 생각하면 나에게는 의미가 전혀 없어요. 그렇죠? 나에게 전혀 의미가 없어요. 우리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는 이유가 뭐가, 뭐가 있겠습니까? 어? 그 의미를 찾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삶의 의미 찾고 또 예수 믿어서 구원받고 천국 가기 위해서 이게, 이게 오는 거잖아요. 이게 의미, 의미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주일, 주일을 주일로 생각하지 않고 뭘로 생각해요? 일요일. 주일은 주님의 날을 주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줄여서. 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그게 쉬는 날입니다. 어? 그게 쉬는 휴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놀러 다니는 거예요. 내가 즐기는 거고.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나한테는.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날이고, 그날은 우리 인간의 모든 죄악을 맑게 씻기기 위해서 오신 날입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 라고 말하면 사실 의미를 아무도 못 찾아요. <laughs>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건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 사실이에요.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선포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그 말씀으로 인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매일매일의 삶이 제가 공부하면서 또 목회하면서 느낀 게, 제가 신학 공부만 해도 어, 횟수로는 십칠 년 공부했거든요. 예? 박사까지 다 해서 만으로 십육 년. 아, 오래 했어요. 그쵸? 예, 인문학이 좀 오래 걸려요. 이렇게. 근데 그 공부하면서 그리고 목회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야, 매 순간순간이 마지막이다. 그러니까 잘해야겠다. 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잘해야겠다. 떠나면 끝이잖아요. 그쵸? 떠나면 끝이에요. 어떻게 떠날지 몰라요. 예, 어떻게 떠날지, 이사 가서 떠날 수도 있고, 돌아가셔서 떠날 수도 있고, 어떻게든 헤어질 수도 있어요. 사람이라는 게 만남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헤어짐이 다 있어요. 근데 언제 헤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제가 느낀 게 그거예요. 공부하면서 또 목회하면서 느낀 게, 아, 매 순간순간이 마지막이구나. 아, 매 순간순간이 종말이구나. 이때 내가 뭘 하든 간에 최선을 다하자. 아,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지라도, 에? 야, 그게 최선이야? 할 수 있을지라도, 제가 가끔 그 얘기하는데, 그게 최선이야? <laughs> 그 얘기하는데, 그리할지라도, <laughs> 그리할지라도, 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자. 어? 그러면은, 뭐 화려하지 않아도, 그렇잖아요. 화려하지 않아도, 왜 뭐 어떻게 하겠어? 내가 재능이 없는데. 예? 내가 뭐, 이게 뭐 할 수 있는 뭐, 이게, 뭐랄까, 이게 잡기가 없어. 전 잡, 잡기가 없어요. 예, 잡기가 없어가지고, 뭐 장사할지도 모르고, 뭐 할지도 모르고, 이게 몰라, 난 그런 걸. 잡기가 있어야 되는데, 잡기가 없어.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조그맣고. <laughs> 뭐든지 그래. 그래서 나는 그런 게 없어서, 어떤 면에서 감사하기도 한데, 음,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하자. 왜? 지금이 마지막이다. 지금 지나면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이 사람 떠나면 의미가 없다.
그 생각을 가져요, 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도 바로 그건 것 같아요. 그거예요. 같아요, 이제 말이 아니고 그, 그거예요. 예수 믿는 게. 내 삶에 지금이 마지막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바로 예수 믿는 이유고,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바로 예수님께 하는 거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내가 언제 예수님께 한, 했습니까? 이게 어? 헐벗은 자에게, 이게 비유적으로 얘기한 거지만, 헐벗은 자에게, 어려운 자에게, 예? 옷을 주고, 어? 밥을 주고, 이게 다 어? 나에게 한 거다. 이게, 이게, 뭐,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예? 그 꼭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누구든 간에, 옆에 있는 사람 누구든 간에 내가 이게 마지막이다라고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바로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아멘.
성탄절은 그걸 발견하는 날이에요. 네. 그걸 발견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암브로시우스도 뭐라 하냐면은 화려하게 성탄절 보낼 거 없다. 네. 그 의미를 발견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성탄절에 그런 의미를 좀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